쥐띠예요.
아, 쥐띠분들?
쥐띠분들. 난 왜 저녁에 이게 자꾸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밤에요. 번쩍번쩍하고 이런 번화가 어, 가고 술자리라는 거를 어찌됐든 가잖아요. 가지잖아. 술자리나 이런 거를 조금 가지시면 어, 정신 똑바로 챙기시고 술의 주량은 본인이 제일 잘 알아. 어? 본인의 주량을 먼저 체크해. 어. 정규수주 누굴 때까지 가시면 안 되고 원래의 나의 평소 때의 주량은 뭐 한 뭐 두 병이야. 어? 소주로 치자 뭐 한 병이나 아니면 반 병이나. 어? 너무 밤늦게 막 이렇게 술 먹고 막 이렇게 해서 막 어울려서 이렇게 돌아다니지 마세요. 밤에. 어. 그럼 문제거리가 생긴 게 뭐가 생기냐면 관재가 따라붙어요. 법원, 경찰서, 파출소, 시비, 송사 이런 거 걸리는 거잖아. 본인이 가갖고 막 시비 붙여. 그냥 관재를 본인이 걸어. 근데 그런 게 심해지면 직장에서까지 문제가 돼요. 그러니까 그런 좀 단도리를 좀 잘 하세요. 어.